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오늘은 일요일인데도 나와서 저희 인스턴트펑크 팀장님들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SS 오픈할 매장 인테리어랑 프레젠테이션 준비를 지금 주말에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행사를 준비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다 내일 다 색칠 수작업이에요. 돈이 없어요. <laughs> 아, 이거 안 돼. 아, 이렇게
이렇게 뽑으시면
아. 그때 룩북 찍을 때 보셨다시피 펑크와 펑크 컨셉은 테니스고 인펑은 빈티지한 옷장이잖아요. 지금 테니스 컨셉을 위해서 저희가 하나씩 산 거를. 너무 모르겠다. 아이고, 이건 보입니까? 인스턴트펑크 이게 다 수작업입니다. <laughs> 테니스 대기실, 테니스 선수 대기실을 민트 컬러로 표현해봤어요. 또 화이트로 다 칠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우리 룩북 찍었을 때처럼 카펫을 내리고 화려하게. 여기는 인스턴트펑크 좀 럭셔리하고 화려하고 빈티지하게 변화할 예정이에요. 기대되시죠? 아니라고요? 네, 해주세요. 내일 행사인데 오늘 막 이렇게 막바지로 막 하고 있어요. 기프트를 드리는데 이거 프린트하는 거 테스트하고 있어요. 갑자기 유튜브 찍어. 깜짝 놀랐어. 나 정신병인 줄 알고. <laughs> 내일 양말.
걸로 하시겠어요, 양말?
아까운데?
근데 어차피 저희 양말 많아서 사실.
그래도 아깝잖아. 이거 다 돈인데.
<laughs> 네, 알겠습니다.
내 돈, 내 돈, 내 돈 이거.
<laughs>
냄새는 솔직히 옵니다.
아, 야!
누르고 쭉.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우리나라에 몇 개 없는 총이래요. 800만 원이요? 900만 원이요?
여기 작업장 그게 있어 집에?
자, 완성. 예쁘게 신으세요. 귀여운데? 지금 디스플레이 중이에요. 저희 자판기도 이렇게 있고 내일 맞이하고 있죠. 샹들리에도 달아야 되고 할 일이 많은데. 제 스텐실을 하려고요. 제가 인펑 스텐실 전문이에요. 하나, 둘, 셋. 따라라라따.
아, 다 했어, 임마.
이게 남았다 이거. 제가 할게요.
다 했어.
제가 할게요.
괜히 이러다 삑살나가지고 나한테 욕먹지 말고.
저 어저께 저 콧물 따로 하는데 민트 코딱지 나왔다고요.
왜?
너무 뿌려서 민트를.
그거 너가 뿌렸어?
그럼요, 제가 했죠. 이거 손톱도 봐요. 다 아직도 민트예요.
잘했네.
그쵸? 알아주시라고요? PR 안 하면 안 알아주시더라고요. 10시부터 나와가지고 2시에 갔어, 2시에.
봤어, 봤어. 2시에 가서 맥주, 한강 가서 맥주 먹고 있던데?
네. <laughs> 아, 너무 고생해가지고. 알아주세요.
내일 만나요? 내일 행사? 실감이 안 나네. 너무 빵빵하게 나네. 자, 여러분 내일 뵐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오늘은 행사 당일날인데요. 이제 시작하려고 해요. 맥주는 제주 맥주. 유튜브야.
유튜브야? 희낙낙도 사랑해주세요.
희낙낙 희낙낙 보시는 분들 앨리스 펑크도 갑자기 서로 구독자 뺏어오기.
그래, 저 서로 서로 윈윈.
응.
예쁘네. 이거 잘 어울려. 이거 예쁘다.
어. 표정 뭐야, 권수야.
아, 채요. 연예인 옆이라서.
어떻게 했어? <laughs> 포즈 난리 났어. 하두리 보는 줄 알았어.
하두리래.
얘네 반짝이 시리즈.
반짝이 너무 귀엽다.
나 안 팔려. 야, 얘네 얘랑 얘랑 얘랑
입을래면 좀. 아, 이거 예쁘던데?
방수인데 접으면 이게 여기 다 들어가.
그러니까 이거 머리 진짜 잘 쓴 것 같아. 나 이거 보고.
그치? 연아 여러분 우상 많이 봐주세요.
우상 많이 사랑해주세요. 얘 되게 부끄럽네.
조금 더 친하게 이렇게.
더 친하게?
더 붙어요, 더 붙어요.
어떻게?
싫어, 싫어.
아, 너무 웃잖아 뒤에서. 고개 설레설레 저었어.
아니, 아니, 나왔어, 아니.
아씨, 못 봐주겠대.
あー、かわいい。うん、かわいい。私このブランド本当大好き。最近ね、今後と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インスタントファンク사랑해요。
저희가 지금 온유 네일이랑 콜라보한 네일 스티커가 있는데 오늘 행사에 무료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어가지고.
진짜 이쁘다.
너네 혹시 유튜브 보니?
보여줬어요. 유튜브 누나 거?
어.
보자.
앨리스 펑크예요. 빨리 해줘 빨리. 앨리스?
펑크.
아니, 구독 좋아요. 하나 둘 셋.
앨리스. 뭐야?
<laughs>
유튜브 앨리스 TV.
앨리스 펑크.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앨리스 누나가 앨리스 펑 뭐?
앨리스 펑크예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 좋아. 야. 됐나?
에.
괜찮죠? 자연스러웠죠?
자연스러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앨리스 펑크.
펑크! 우리 유튜브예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유튜브 지금.
아, 진짜? 바쁘네.
일하러 가야 간 김에 일하. 원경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인스턴트 펑크 사랑해요.
앨리스.
유튜브 스타 앨리스를 만나게 돼서 영광입니다.
이게 뭐지?
제 이름 차정원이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
뭐죠?
뭐 얘기해야 되지?
편집할 거 만들고 계시나 봐요.
<laughs> 몰라.
찍는 거예요, 언니? 앨리스 펑크!
앨리스.
와! 구독, 좋아요?
오, 잘하는데?
<laughs>
앨리스 펑크.
이거 아 이게 너무 웃긴 거예요. 이거 시그니처로 계속 하잖아요.
왜? 밀고 있어요. 하나
겁나 웃기던데 이거. 아 그 런던 간 거 되게 재밌었어요. 아 아동복밖에 없고 막.
늦게 가가지고. 아, 너무 빨리 가가지고.
아
나 사진 찍어줘. 사진 좀 찍어도 돼요?
네.
네, 저 유튜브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셨다고.
<laughs> 아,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열혈 애청자입니다. <laughs> 어머, 아, 그래, 나 나오는 거야? <laughs> 아, 고마워요.
언니 너무 예뻐요.
우리 지혜 씨 최고. <laughs> 아니, 어머, 어머, 어머.
물었어, 물었어.
연예인, 연예인. <laughs> 우리 지혜 씨가 연예인이야.
주인공, 주인공. 맞아, 주인공.
너무 축하해요.
다시 돌려.
이렇게, 아, 너무 예뻐.
언니야, 언니가 너무
진짜
언니 잘
잘 어울린다.
나 이렇게.
어울려요.
귀여워. 맥주는 제주 맥주. 민트와 핑크의 아름다운 조합. 진짜. 인스턴트 펑크 19 SS 프레젠테이션이 끝났어요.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너무 다 감사드리고요. 아, 근데 그 와중에 저 유튜브 구독자라고 막 와주신 분들 너무 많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은 일단 치킨 먹고 집에서 너무 자야겠어요. 아니, 신사 아니야?
근데 이거 잘 팡!
아니야. 앨리스
구독!
좋아요.
팔로우!